스파이의 풋옵션에 8.5 million. 와. 옵션 전문 채널 옵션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미국 주식시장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도박판으로 만드는 우리 월가 친구들 WallStreetBets 볼게요. 오늘도 손실이 있죠. 한 주 만에 본인의 포트폴리오 90%가 증발했다고 합니다. 여기 bear 이모지가 있죠. 이 친구는 하락장에 베팅하는 친구입니다. 현재 총 손실은 9,000달러 정도. 그래서 남은 돈은 약 1,000달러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또 욜로 하겠다고 남아있는 돈을 어디에 투자하면 될까 라며 물어보는 겁니다. 이 친구는 완벽하게 월가 친구들 스타일에 투자를 하는 친구입니다. 댓글을 보시면 이 친구가 그동안 하던 거 그냥 반대로만 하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월가 친구들 커뮤니티에선 그런 말이 있습니다. Inverse Wall Street Bets. 월가 친구들이 하는 거 반대로만 하면 수익이다. 네, 그냥 하는 말이에요. 친구는 스파이의 주가가 330불까지 올라가 줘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스파이의 콜옵션을 샀다가 포지션을 말아먹었습니다. 손실은 전체 포트폴리오의 85%가 증발했다고 합니다. 네, 또 스파이에 관한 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냥 스파이예요. 스파이는 S&P 500 지수를 따라가는 ETF 펀드죠. 자, Institutional Hedging. 기관 투자자가 hedging을 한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냐? 스파이의 풋옵션에 8.5 million, 한화로 약 90억 원, 100억 원 이상의 금액을 스파이의 풋옵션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포지션을 한번 봐볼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 만기일이 7월 17일이고 행사가가 305달러인 풋옵션을 샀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려서 스파이의 주가가 7월 17일이나 이전 아무 때나 305달러 밑으로 떨어져 주기만 하면 이 기관 투자자는 수익을 봅니다. 이 풋옵션 하나당 가격은 9.66달러, 근데 이 옵션의 계약을 8,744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총 투자 금액을 계산해보면 계약 하나당 100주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9.66 곱하기 100 곱하기 8,744 하면 약 90억 원, 100억 원 정도의 투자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댓글을 보시면 이 기관 투자자가 또 행사가가 290달러이고 만기일이 6월 26일인 풋옵션을 샀다고 합니다. 근데 현재 만기일이 지났죠. 그리고 스파이의 주가가 현재 300불 정도가 됩니다. 290까지 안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풋옵션에 투자한 금액은 완벽하게 증발했습니다. 몇 개를 샀는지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풋옵션이 있죠. 이 풋옵션을 5447개를 샀는데 다행히도 옵션 하나당 계약이 14센트밖에 안 합니다. 100주니까 계약 하나당 14불을 지불한 거죠. 그래서 총 얼마를 손실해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0.14 곱하기 100 곱하기 5447. 네, 계산해보니까 76,000달러 정도 나옵니다. 한화로 약 8천만 원 이상이 되는 금액 같아요. 뭐 몇십억 몇백억은 아니지만 적지 않은 금액이죠. 이 프리미엄이 싹 다 날아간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행사가가 305달러인 풋옵션에 90억 이상 투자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스파이의 주가가 현재 300불이니까 305달러 아래를 찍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기관 투자자는 현재 대박 수익인 것 같아요. 정확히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건 뭔가 알고 베팅하는 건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스파이에 관한 글인데 제목을 보시면 대충 이런 말이에요. 왜 스파이의 옵션을 사고 파냐 이런 느낌인데, 이 친구는 이런 니콜라, 쇼피파이, 헤르츠 같은 변동성이 심한 주식들이 옵션을 하기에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한테 많은 댓글이 달렸죠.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liquidity, 유동성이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말에 동의를 합니다. 옵션을 할 때는 유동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헤르츠의 콜옵션을 100개를 샀어요. 그래서 그 콜옵션의 가격이 10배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헤르츠 주식에 유동성이 없으면 제 콜옵션이 10배가 오르든 100배가 오르든 나중에 이거를 팔 때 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콜옵션에 지불한 프리미엄만 다 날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산 옵션을 저에게서 살 사람이 있어야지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